평면 거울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거울이라는 건 우리의 모습을 비춰볼 수가 있는 도구죠. 이런 평면 거울, 결국 반사를 이용해서, 빛의 반사를 이용해서 활용을 한다 알아두시고요. 평면 거울에 의해서 나타나는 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선 물체와 같은 크기의 상이 거울 뒤쪽에 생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딱 서서 거울을 봤을 때 나랑 똑같은 내가 저 뒤쪽으로, 예를 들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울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게 거울이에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이렇게 서 있을 때 여기랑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부분에 내가 또 이렇게 서 있어요. 좀 다르지만 서 있습니다. 자, 이게 같은 크기의 상이 서 있고요. 또 한 가지, 거울에서 물체와 상까지 거리는 여기가 일 미터라면 여기도 똑같이 일 미터만큼으로 떨어져 있을 건데, 중요한 것 하나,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상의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어, 남자들은 잘 모르는 일인데 우리가 거울을 보면서 머리를 묶으면요, 이게 되게 많이 헷갈려요. 좌우가 바뀌어 보이기 때문에 거울 속에 나는 왼손을 움직이고 있는데 나는 오른손을 움직이고 있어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상의 좌우가 바뀌어 보여서 그렇고요. 그리고 삼 번, 전신 거울은 키의 이분의 일 크기 거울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을 전체를 보려면 내 키가 백육십이면 팔십 센티미터짜리 거울만 있으면 볼 수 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평면 거울에 상이 어떻게 해서 생기는지 알아볼게요. 지금 여기 초를 하나 놓고 거울로 상을 관찰을 합니다. 초에서 빛이 나가요. 그러면 반사되겠죠. 반사되겠죠. 그래서 그 반사되는 빛을 뒤로 쭉 연장을 해요. 그럼 한 점에 만나요. 그 부분이 보이는 거고요. 마찬가지예요. 이쪽 끝부분도 반사되어서 나가는 빛의 연장선이 쭉 만납니다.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보시면 전체가 반 크기라는 거, 키의 반 크기. 지금은 좀 넓게 잡아서 보는 거고요. 우리가 나를 내가 서서 볼 때는 어때요? 전신의 반으로 나올 수 있다. 반만으로도 볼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